자, 정적분에서 여기 이랑 x가 있고요. 에프티의 디티인데 미지수가 한 개만 있으면 얘는 그냥 바로 구하고 그 다음으로 가야 되죠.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에프엑스가 어떤 형태, 에프티가 어떤 형태이든지 간에 x 자리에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에서 이까지 적분이니까 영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영이 되어 해서 a는 먼저 구하고 가세요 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x에다가 이 대입하면 뭐 계산하기도 전에 얘는 영이 되고 십이가 되고 팔이 되고 a가 되고, 그래서 넘겨보면 a가 마이너스 삼가 알고요. 음, 그 다음에 에프엑스 알고 싶으면 미분하면 되죠. 얘를 미분하면 음, 에프엑스가 되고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, 그래서 f의 일은 이, a랑 에프원이랑 둘을 더하세요니까 더하면 답은 마이너스이고요. 혹시 이거 미분하면 왜 이, 얘가 에프엑스가 되지에 대해서 잘 모를까봐 혹시 적분을 해보면요. 에프티를 적분을 하게 되면 그 원시함수 라지가 되죠. integral 이의 x의 에프티, 얘를 적분하면 원시함수가 되고 이랑 x를 대입하세요 해서 라지, 얘는 상수입니다. 얘를 미분한다라는 거죠. 얘를 미분하게 되면, 그래서 이 전체를 미분한다라는 것은 이 전체를 이 전체를 미분한다라는 이야기인데, 미분하면 뭐가 된다? 얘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 되고 라지 미분하는 거죠. 그래서 에프엑스가 돼요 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가 되든 무엇이 되든 얘가 상수면 없어지고 에프엑스만 남는다.